자, 그러면 치명적 속도를 올린 에이디 브라움, 탑 브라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상대방이 오른, 어, 이거 안전하게 갈게요.
꽁꽁 얼어붙은 심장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니면 그냥 무난하게 이거를 먼저 가도 되겠다.
약이지.
저마니까 이걸 가자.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갱킹 왔을 때 그때 잡으면 되니깐요.
문제 있나? 나만 믿으라고.
원딜 브랜드 아닐걸요? 원딜 미스포춘에 원딜 미스포춘에 음 브랜드 서폿일 거예요.
어머니 늘 말씀하셨지.
자료 뽑아서 경찰서가
패배는 없다. 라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밤이 어두울수록 별은 더 빛나는 법.
탑인데 서폿 같은 util 브라움이요. 글쎄요. 돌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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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리자.
언제나 이 브라움만 믿으라고.
캉캉캉캉? <laughs>
함께 나아가자고.
아, 하나 놓쳤다. 이건 다 닉네임을 읽었기 때문이야. 개빡친다. 꺼버려야지.
걱정이나 할 틈이 어딨나.
딜교는 정글러가 왔을 때 그때 딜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브라움 top, yeah, 탭 브라움.
자, 브라움님이 나가신다.
Yes, yeah. 아야, 하나 버려야겠다.
이 브라움과 함께라면 늘 안전하지.
호이자.
아무리 무거운 문도
어, 이제, 이제 약간 시간이 잘 시간이 되니까 졸리긴 하네요.
걱정 말라고.
맞죠? 전멸. 그렇지. 전.
내가 왔으니 이제 안심해.
잡아야지. 잡았죠? 아! 유쾌하게?
안 되지.
나이스. 오케이. 와, 우디르 너무 좋았고. 와, 우디르 진짜 좋았다.
똘똘 뭉쳐다니자고.
이거 근데 내가 점화라서 집을 갔다 와야 돼요. 그냥 빠르게 집 갔다 와야 돼요.
브라움에게 내일이 있다.
내일이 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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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되돌리. 이거부터. 텔 안 타고 와? 텔 안 타고 오면은 씨에스 손해 많이 볼 텐데. 오른.
저 모퉁이를 돌면 뭐가 튀어나올지 궁금하군.
If you donation, then he will play a champion that you will I like with your choice of rune. 아, 뭔가 영어 잘해 보였어 방금. 뭔가 나 방금 영어 되게 잘해 보이지 않았어요?
브라움만 믿으라고. 자, 어디 한번 힘껏 덤벼보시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하하, 인생은 아름다워.
근데 외국인들이 내 탑블리츠 보면은 깜짝 놀랄걸? 옛날에 진짜 약간 외국 방송 그 딴 거 여러 가지 많이 했을 때 사람들이 탑브라움 아니 그 탑 블리츠 보면은 진짜 놀라더라고요.
저 모퉁이를 돌면 뭐가 튀어나올지 궁금하고.
탑블리츠 탑블리츠 크랭크 보면은 사람들이 What the fuck 하면서 <laughs> 되게 놀라하더라. 내가 내가 하는 약들 중에서 가장 뭔가 보, 보기 좋은 게 탑브라움 아니 탑블리츠랑 이제 탑소나 같은 거죠.
똘똘 뭉쳐다니자고.
그것들이 이제 약으로 쓰기가 되게 좋지. 음.
자네 신중하게 생각하라고.
쓰레쉬 같은 거, 아, 맞아. 탑 쓰레쉬도 보면은 놀라고요. <laughs> 탑 쓰레쉬 보면은 뭐냐 이거 하면서 이게 가능해? 저거 어떠, 어떠, 어떻게 했길래 저게 가능하지? 하면서 씨, 짜증나게 개졌어.
자, 이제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지.
이리 와. 마지막 한 대까지 더. 그렇지. 아, 좀 아쉽긴 한데 정글러 조심해야겠다.
걱정이나 할 틈이 어딨나.
비껴치기? 살짝.
어머니 늘 말씀하셔.
오케이.
패배는 없다.
이득. 내가 육 레벨을 먼저 찍는다면은 괜찮을 텐데 육 레벨 찍기가 너무 힘드네요. <gasps>
학살 중입니다.
맛을 봐라.
그러니까 아마 웬만하면 내가 치, 예, 치명타 쓰레쉬 보면은 문화 충격 받을걸요?
밤이 어두울수록 별은 더 빛나는
탑블리츠 보, 봐도 문화 충격 받고.
브라움이 나선다.
오케이, 깔끔하죠?
우선 이거부터, 티아멧부터 필수지. 그 다음에 거드라를 가더라도 우선 방어력 하나 올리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정상적이면서도 조금 쓸만하게 갈게요.
하하하, 인생은 아름다워.
이걸 가주면은 라인 푸시가 좋다고.
안 그래?
그리고 거드라를 가면은 빠르게 스택도 쌓을 수 있고. 제일 팔기 좋은 게 탑소나, 탑블리츠, 탑스래쉬, 이거 세 개. 확실하게 매판마다 랭크 게임에서 제대로 보여줄 수 있는 건 탑블리츠가 원탑이고, 두 번째가 이제 탑소나.
자, 브라움님이 나가신다.
그 이제 부가적으로 이제 사실 어휴, 후주님, 우리 후주님께서 호스팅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 그럼 나 퇴근각이, 아, 잠깐 살짝 퇴근각이 안 보이는데.
내 방패가 곧 내 무기지.
난민분들 어서오세요. 나나나나 호스팅 감사합니다. 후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일 등, 일 등 같이 했던 그 멤버분이시거든요.
적을 처치.
그 멤버십니다. 아쉽게도 개구멍님은 일 등은 못했지만 후주님은 일 등을 했거든요.
이 브라움과 함께라면 늘 안전하지.
어서오세요. 난민분들 어서오세요. 롤방송을 주로 하는 메도우이헌터라고 합니다.
똥맛을 봐라.
반갑습니다. 아, 맞딜 해버려. 몰라 몰라 몰라, 맞딜해 맞딜해.
이게 나아가자고.
몰라 몰라 몰라, 덤벼 덤벼.
난민도 왔는데 야근각.
예, 그러게요. 살짝 야근각인데. 어, 죽겠다. 큰일났다. 아유, 죄송합니다 형님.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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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브라움만 쓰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잘가, 바이. <laughs> 좋아 좋아. 아, 맨날 호스팅 받으면은 항상 죽거든요. 그 징크스가 있는데 처음으로 안 죽었어요. 와, 원래 호스팅 하면은 또 항상 죽거든요.
하는 녀석들은 집어 던져야 제맛이지.
아, 또 호스팅 왔다, 이제 또 죽겠구나 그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 일 킬 했다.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아까 합방에서 마지막에 그림 그리셨던 분이군.
네네네네, 같이 탈출했던 그분입니다.
좋아, 나쁘지 않았지?
호진이입니다. 다행이네요, 안 죽어서. 음, 거드라를 먼저 가고 싶은데 이거 먼저 갈까? 좀 더 정상적인 템트리로 가죠.
아무리 무거운 문도 활짝 열 수 있지.
흑, 아, 으, 아, 아, 기지개 펴야겠다. 호스팅을 받았으면 열심히 야근각을 준비를 해야지. 한 판 더 할 준비를 또 해야지.
네, 탑브라움입니다.
꽁꽁 얼어붙은 심장엔 따스한 웃음이 약이지.
이 판 끝나면은 탑블리츠나 뭐 다른 거 원하시는 걸로 보여드릴게요. 외국인 친구도 다음 판에 막 탑 가자.
브라움이 나선다. 내 방패만 믿으라고.
들어와.
문제 있나?
그렇지. 나이스. 아, 좋아요. 이렇게 갱킹을 왔을 때 한 번에 훅 들어와가지고 호응해주면 좋아요.
꼴도 안 난 새끼양처럼 굴지 말고 제대로
라칸으로 시켜드릴까요?
아,
서포챔으로 탑 자주
싸워보라고.
라칸, 라칸보다는 막판이니까 좀 정상적인 챔피언으로 합시다.
가시던데.
그 탑블리츠 같은 걸로.
그렇게는 안 되지.
라칸은 좀 너무 트롤챔 같잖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블리츠 같은 걸로 좀 정상적인 걸로 막판은 갑시다.
따끈한 우유나 한 사발 하지 그래. 맛을 봐라. 똘똘 뭉쳐다니자고.
왜 그러시죠? 예, 정상적인 픽인데. 여러분들 지금 막 갈고리를 치시는데 다음 판에 탑블리츠를 보시면은 헉?
픽시가 아니고
이게 이렇게 재밌고 신나고 유쾌하고 활기차고 역관광이 잘 되는 고급 챔피언이라니 하면서 놀랄 수가, 놀랄 수밖에 없어요.
잠시 휴식을 취하는 건 중요한 일이지.
못 본 사람들은 믿을 수 없지. 한번 본 사람들은 안다고요. 잠깐만, 뭐 템 가지? 아, 닌자 신발 하나 올릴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민은 짧게.
저 모퉁이를 돌면 뭐가 튀어나올지 궁금하군.
탑블리츠 몇 년째 하냐고요? 아, 근데 이번에 블리츠 템트리 바뀌어서 재밌어졌어요. 블리츠가 옛날에는 좀 완, 약간 탱커 쪽이었다면 지금은 약간 딜탱 쪽으로 변해가지고 좀 괜찮아졌어요.
걱정이나 할 틈이 어딨나?
전장의 지배자.
근데 전 쓰레쉬가 더 좋아보이던데 치명 쓰레쉬약에 취했어요.
아, 근데 치명타 쓰레쉬는 단점이 하나 있어요. 치명타 쓰레쉬는 그 단점이 뭐냐면은
문제 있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만히 있으라.
라인전이 좀 어려워요.
전장의
물론 블리츠도 당연히 어렵지만, 예. 건방진 녀석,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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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이런 건방진 녀석을 봤나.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는 어 그저 안전하게 씨에스 파밍을 하고 싶었을 뿐인데 쟤가 먼저 선빵 때려서 잡았을 뿐입니다.
바로 이런 게 진짜 재미지.
나이스. 아, 지금 치명적 속도에다가 그리고 이게 사 스택을 터지면은 그 다음 사 스택을 터지면은 그 다음에 이제 딜이 좀 꽤 잘 들어가요.
꽁꽁 얼어붙은 심장엔 따스한 웃음이 약이지.
그래가지고 그래요.
보면은 뇌지탕 터트리고 그 다음 공격이 이십일에 추가 피해를 입혀가지고 되게 좀 셉니다.
지부노칸. 브라움에게 내일이 있다.
옛날부터 그런 말이 있어요. 대머리 캐릭터와 실눈캐는 세요. 대머리캐랑 실눈캐들은 항상 셉니다. 숨겨진 오피 챔피언들. 만화에서도 대머리캐랑 실눈캐들은 나중 가면은 처음에 족밥 호구처럼 나오는데 <laughs> 나중에 개세져요.
이 브라움만 믿으라고.
아니 네가 그런 녀석이었어 하면서 다 그런다고. 미드는 안 하고요. 근데 애들이 다 잘, 킬을 잘 따가지고 뭐.
아무리 무거운 문도 활짝 열 수 있지.
수염캐요. 수염캐도 근데 수염캐는 약간 호불호 갈리죠.
브라움만 믿으라고.
이제 이제 뺀다. <laughs> 이제 살짝 내가 공격적으로 하면은 무서워서 뺀다. 교육 잘 됐네. 좋아, 이제 파밍하자.
브라움님이 나가시.
바로 파밍하자. 교육 잘 됐어. 어, 언제 왔어, 친구야? 와, 야 대박. <gasps> 언제 왔대 저 친구?
밤이 어두울수록 더 빛나는
진짜 빨리 왔네. 후주님, 후주님도 롤 하시나? 롤이 이제 약간 그들만의 게임 같이 느껴지는 수준까지 돼버려가지고.
방패로 맞아보면 이지.
분식집, 분식집이 이제 약간 오래된 분식집 돼버려서요. 야, 잘 먹네.
그렇게는 안 되지.
아, 시공사람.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저도 가끔 근데 제가 항상 말했잖아요, 여러분들. 그 시공 저도 가끔 히오스 하고 싶다 막 이런 식으로 말했잖아요, 여러분들한테. <clears throat> 동네 사람이시구나.
설마 겨우 그거야? 그 맛을 봐라.
아, 이 대 수장님이셨어요? 아, 일 대 수장님은 누군데요? 아니, 저도 시공 그 가끔 사, 아는 사람들이랑 하면 너무 재밌더라고요.
인생은 아니라고.
아, 침착맨님이요? 음. 어, 나이스. 나이스! 잡아라! 달려, 달려, 달려!
깨라면 늘 안전하지.
되겠어? 나이스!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잘한다. 오늘도 병건한다고? 그게 뭐예요?
어머니 늘 말씀하셔. 패배는 없.
위험할 것 같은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아, 나 미안. 쉴드 거꾸로 했어. 그래도 등으로 막아줄게. 미안하다.
걱정이나 할 틈이 어딨나?
어더더더더더. 뭐야, 어디 간다고?
나는 돌아간다.
브라움보다 저 우디르가 더 세. 우디르 보세요. 우디르 미쳤, 미쳤어요 저거. 우디르가 훨씬 쌤. 이 다음에 아이템을 에이피가 하나, 둘, 셋 많으니까 마법 저항력에서 체력과 마법 저항력인데 체력까지 올려주는 거. 이거 두 개밖에 없네. 적응형 투구 갑시다. 살 게 없나?
언제나 이 브라움만 믿으라고.
우미, 우디르 리메이크요? 근데 우디르 지금 되게 좋던데. 사람들이 많이 쓰더라고요. 우디르 많이 쓰더라고요.
공포 멀어 심장에 난 약이지.
가자. 들어가봐. 들어갈 수 있겠니? 어헛! 건방지군. 음, 약간 과감하게 이니시를 해주면 나도 호응을 좀 해보겠는데 애들이 이니시를 안 하니까 좀 사리고 있어야지.
저 모퉁이를 돌면 뭐가 튀어나올지 궁금하.
간다고?
브라움이 나신다.
그렇지! 나이스! 아, 대박! 아, 나이스고요. 완전 좋았어요. 이거 막아주면서 막아주면서 스턴 걸어놓고 한 대 툭, 이것도 한 대 툭, 그리고 살짝 위로 빠지면서 자,
맛을 브라움만
자 여기로 툭툭툭. 자, 피해주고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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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대 툭 때리고 알아서 제가 잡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스턴.
이 브라움과 함께라면 늘 안전하지.
아, 너무 멀다. 아이고, 맞았으면 잡은 건데. 아니야, 근데 우디르가 이거 잡을 수가 없겠구나. 까비.
맛을 봐라. 감히
체력이 너무 없는데?
더 빛나는.
아야야야, 나이스! 여기까지. 스턴 한 대, 평타 한 대만 더 때렸으면은 스턴 걸렸을 텐데.
자, 브라움님이 나가신다.
파이팅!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난 씨에스가 중요하기 때문에 씨에스 갈 겁니다. <laughs>
함께 나아가자고.
아, 이건 팀원들이 근데 잘해가지고 브라움도 좀 잘 큰 거죠. 팀원들이 너무 잘 커가지고. 아니!
임노란타 실화냐?
자, 브라움의 물장맛을 보여주마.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단풍 왕자님 만원 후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한타 장면 보시고 이렇게 돈에까지 쏴주시다니 감사합니다.
이거 라칸이 좀 어그로도 잘 끌어줘가지고 라칸이 먼저 들어갈 때 핑을 찍어주니까 제가 좀 호응하기 편했어요 방금.
간식 시간이군.
어, 라칸 들어간다 하면서 그냥 같이 들어가서 궁극기 촥 Q 촥. 어 근데 다들 데스를 안 하셨네.
인생은 아름다워.
bottom 죽는 소리 났고. 위치인데요. 평타를 좀 때리기 힘든 상황이 많을 수도 있어서요. 만약에 얘가 평타만 좀 올리는 그런 예능이었으면은 쓸까?
말라고. 진나 나
나이스. 오케이. 끝까지 보고 잘 때렸다. 궁 먼저 쓸까 하다가 좀 끝까지.
어머니 늘 말씀하셨지. 패배는 없다.
<laughs> 여기서 뚱땅땅 하고 있네. 잡았다. 못 잡았다. 어, 어, 어? 살짝 애매모호한 거 아닐까요? 와, 잘한다. 신들아. 약간 이거 우리 한타 안 좋아. 나 한타 질 거 같은데? 어? 와. 근데 나 궁이 없어. 미안하지. 나이스.
어머니 늘 말씀하셨지. 패배는 없다.
궁을 좀 아껴놔야겠어요. 방금 궁이. 괜찮아, 괜찮아. 이제, 이제 알아서 해줄 거야.
적을
자, 점화 걸고 얘 때려요, 그냥.
더블
어그로 끌면 알아서 해준다고, 애들이.
더블 킬.
브라움이 약간 탱 올려주면 좋은 게 이런 거예요. 이거 방패를 올려버리면은 피해량을 그쪽에서 오는 피해량 다 감소시켜줍니다.
똘똘 뭉쳐 다니자고.
약간 알리스타 궁극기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알리스타 궁극기. 사 초 동안 거기서 들어오는 피해량을 다 막아주기 때문에 알리스타 궁극기 같은 느낌으로 쓰시면 돼요. 그러면은 나한테 스킬 다 쏟았으니까 자야랑 우디르가 좀 더 딜을 편하게 해주겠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음, 바로는 알아서 먹으라고. 뺏기면 나야, 나야 꿀잼. 뺏기면 나야 꿀잼. 오래 할 수 있어서.
우선 한판 뜨고 푸짐하게 먹어보자고.
음, 씨에스 먹으러 다녀야지. 거드라까지 올려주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해요. 아이템이. 잡았죠?
오늘은 서로 싸우지만 언젠간 같은 편으로 만나기도 할 거야.
잡았죠? 얌마, 얌마. Q가 Q마나가 없어. Q마나가 빡. <laughs> 펀치로 팍. 명치.
좋아, 나쁘지 않았지?
마나 부족한 거는 부패 물약으로 커버를 해야죠. 그리고 이제 내가 만약에 깊숙하게 쑥 들어갈 거면은 음, 가골 돌갑옷 괜찮고요. 무난하게 할 거면은 역시 왕자의 갑옷? 스테락? 뭐 가시갑옷? 뭘 가도 상관없어요 사실.
꽁꽁 얼어붙은 심장엔 따스한 웃음이 약이지.
그냥 그냥 마침 있는 템들을 그냥 완성시킬게요. 아이템 있으니까 이걸 완성시킵시다.
뜨거운 열기는 건강에도 좋다고.
아, 태불망은 사실 완성 안 하는 이유가 저 바미의 불씨를 라인 푸시용으로만 쓰고 딱히 태불망을 좋아하진 않아요. 쉔 같은 거나 그런 챔피언이면 모르는데 얘는 평타나 스킬 딜이 좀 더 세니깐요.
걱정이나 할 틈이 어딨나?
비비는 딜보다.
아무리 무거운 문도 활짝 열 수 있지.
아, 스테락이요? 다음 판에, 아, 다음 턴에 그럼 스테락 가죠. 여기 룰루 다시 척하면서 없죠?
저 모퉁이를 돌면 뭐가 튀어나올지.
잡으러 가볼까? 이다 찍고 여기. 그렇지, 제대로 먹였죠? 방패가 찍고 나이스. 한 대라도 때려놓으면 알아서 스턴 걸려서 되게 좋아요. 브라움은
감히
빠져주는 척하고
나는
우디르가 top에서 미니까 그냥 여기서 시간 끌면 알아서 우디르가 툭툭 밉니다. 그럼 이제 우디르 때문에 애들이 빠지겠죠? 그때 이제 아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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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면 돼요. 그러면 애들이 top 막으러 갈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는 bottom을 자연스럽게 쉽게 밀 수 있어요.
탑을 파괴했습니다.
봐줘야 돼요.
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걸 노리는 거죠.
어때?
톡.
네 없지?
애들 별로 안 들어와요. 어, 스턴 맞으면 위험한데?
미쳐 날
나이스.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거 때리고 이거 써요. 웬만하면 막아주세요. 그리고 웬만하면 한 대씩 골고루 골고루 때려놔요. 그럼 골고루 골고루 때려두면 알아서, 알아서 애들이 다 잡는다고.
님이
툭! 툭! 스턴! 그렇지. 엄마! 오케이. 좋아. 나이스.
아, 아. 네, 이렇게 탑브라움을 한번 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Q는 범위가 좋아요. 이게 판정 좋아서 잘 맞는 거예요. 제가 잘 맞춘다기보단 그냥 얘 판정이 좋아요. 사이온 그 미는 것처럼. 역시 이거는 우디를 줘야죠. 정글 줘야 됩니다. 탑이라면 정글.